자, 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십일월 십일 여자 <laughs> 인파이터 스킬 공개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 십이월까지 있을 패치 내역 같은 거를 조금 사전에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좀 내용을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십이월에 메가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디엠이라고 해서 디렉터 메시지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 그때는 이제 큐 앤 에이나 이런 것들도 다뤄볼 예정이다. 그래서 아마 또 이제 큐 앤 에이를 받는 사전 설문조사를 공식 홈페이지에다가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 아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하드안톤이 십이월 말쯤에 나올 것 같아요. 아마 십이월 이십이일쯤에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아마 그 전주인 십오일이나 팔일쯤에 메가폰을 하면서 뭐 안톤도 약간 보여주지 않을까, 선출시 느낌으로 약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일단 하드안톤에 대한 언급이 간략하게 있었습니다. 하드안톤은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육 인으로 나오는 걸로 확정이 됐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리버레이션 무기가 안톤에서 추가적인 버프가 있을 거라고 했어요. 기존의 이 내용은 이제 탐식도 언급이 되어 있었어요. 사실 이 종막과 개막이라는 아이템을 보시면 이 아이템들이 강림오즈마에서 추가적인 버프를 줬었어요. 이런 식으로 리버레이션과 탐식 역시 어 그렇게 추가적인 버프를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로 패링 시스템 개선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십일월에 적용할 예정이고요. 현재는 사실 몬스터별로 패링 타이밍이 다 달라요. 특히 이게 두드러지는 게 황록의 씨엘이라든가 안톤 레이드의 메델이라든가 아니면 유령열차라든가 이런 데에서 좀 패링 타이밍이 많이 다르고 있죠. 그래서 그런 패링 타이밍이 다른 것을 일괄적으로 통일을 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메델이나 이런 거에서도 스트레스를 기존보다 좀 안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만 패링 시스템 삭제나 이런 거는 없습니다. 패링은 하드 안톤까지 정상적으로 이어지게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로 이제 여인파 관련된 이야기가 있었는데 중요한 내용들만 정리를 해봤어요. 일단 윌드라이브는 기본으로 이제 되어 있고, 제가 기존에 영상 올린 거에서는 스웨이가 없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추가적으로 위빙이라는 시스템이 생겼어요. 남자 인파이터랑 조금 비교를 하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남자 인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ducking이나 스웨이를 쓰는 경우에 회피율 증가라는 버프가 따로 생깁니다. 하지만 여인파는 그거와 다르게 위빙이라는 시스템으로 인해 스킬을 쓰면은 자동적으로 스택이 차오르게 돼요. 그래서 스택이 하나씩 찰 때마다 어, 몬스터가 공격을 할 때 강제적인 스택이 나게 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이로 인해 좀 더 여인파 특성상 근접해서 딜을 넣어야 되는데 그때도 타이밍에 맞춰서 위빙을 써서 몬스터의 공격을 한번 무시하는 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정말 간단하게 말하자면 긴급 회피를 한 번 더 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체 명속이에요. 제가 이제 어제 영상에서도 다뤘었던 것 같은데 스킬 모션이나 이제 타격에 항상 명속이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명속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명속으로 나오는 게 확정이 됐습니다. 전체 스킬에 명속성이 붙어 있고요. 자체 명속성인 만큼 이제 뉴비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키우실 때 좀 더 금액을 처음에 많이 할애하지 않고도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영업사원님, 저 지금까지 속강 플러스 십 준비했는데 저는 바본가요? 그러면은 속강 플러스 십 하면 어떻게 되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속성 플러스 속강 십은 명속이든 뭐 암속이든 수속이든 화속이든 전체적인 데미지는 결국 똑같습니다. 이제 이 게임 자체에서 몬스터의 속도가 다르면은 물론 데미지가 다를 수는 있지만 어 뭐 여러분들이 대부분 맞추셨을 게 가성비로 수속이나 암속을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면은 최고점을 찍기 위한 이제 어파 세트를 끼기 위한 이제 화속을 맞췄을 거라고 생각하고, 명속 카드는 아무래도 비싸다 보니까 다들 구매를 잘 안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명속성이 자체로 부여됐다고 해서 다른 속성을 박는다고 손해를 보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속강 플러스 십까지 준비하신 분들은 손해는 아예 없고요. 다만 일반 속성 카드만 준비하신 분들은 약간의 손해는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뭐 댐증 보조라든가 아니면은 물공 삼십짜리 카드라든가 그런 거는 약간은 손해는 볼 수 있는데 그 손해가 크게 차이는 안 나니까 네, 그래도 속강 십까지 준비하신 분들은 어떤 손해도 없다는 점, 그냥 그대로 준비하신 대로 가셔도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위빙에 대한 얘기는 아까 했었고요. 이번에 여인파 같은 경우에는 여레인저처럼 스킬 쿨을 비슷한 애들끼리 콤보로 묶으면 이제 연속으로 누르기만 해도 자동적으로 이어나가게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물론 어, 스킬 캔슬 시스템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이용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그냥 무지성으로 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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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놓고 해당 스킬들만 연타하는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모바일에서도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섀도우 박서는 없고요. 이제 섀도우 박서가 뭐냐면 남인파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공격을 하면은 내 뒤에 똑같은 그림자가 와서 같이 한 번 더 공격을 해주는 건데 그런 스킬은 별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스킬 트리 창을 쭉 봤었는데 이십오 제였나요? 그렇게가 스킬이 두 개씩 묶여 있더라고요. 근데 이십오 제 스킬이 두 개가 묶여 있는 만큼 스킬로는 여자 인파이터는 이십오 레벨에 집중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인파에 대한 얘기도 뭐 약간 있었는데 뭐 윌드라이브가 자동으로 사용되게 뭐 변경을 해준다 이 정도는 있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이걸 <laughs> 보면서 좀 들었던 생각이 어 이게 여인파가 이번에 출시되고 나서 제일 배가 아플 사람들이 남자 인파이터를 <laughs> 키우시는 분들과 스트라이커를 키우시는 분들로 생각이 되거든요. 완벽하게 남인파와 스트라이커의 상위 호환이 여인파로 나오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직접 나와봐야지 이거는 좀 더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남인파 더킹스웨이도 편의성 개선해 줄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이 있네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개선을 <laughs> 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은 듭니다. 이거 안 그러면은 너무 남인파 입장에서는 여인파의 하위 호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지라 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회피율 증가 <laughs> 버프를 삭제를 하고 이거는 위빙이랑 비슷하게 남인파도 뭔가 좀 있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기는 해요. 이거는 근데 게임사에서 좀 더 명확하게 준비를 해서 나중에 뭐 개편 같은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줬으면 <laughs> 좋겠네요. 너무 역차별이 심한데 이거? 아무튼 일단 봤을 때는 여인파가 너무 좋아 보이긴 해요. 저도 굉장히 지금 좋아 <laughs> 보이는데 확실하게 뭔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런 거는 어, 직접 플레이를 해보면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상던 즉시 입장 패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이템 획득 정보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기존에 이제 상던을 돌다가 중간에 나오시고 다시 들어가실 때 피로도 일짜리 던전을 잘못 들어가시거나 보상이 팔찌와 벨트가 헷갈려서 어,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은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좌측 창에다가 떠가지고 상세 아이템이 어떤 부위가 드랍됐는지까지도 확인을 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유아이 개선을 했더라고요. 그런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십이월에 어, 뒤틀린 은신처 허무의 퍼만이죠. 허무의 퍼만의 영웅 모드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신규 오라가 나오고 채팅 스티커 상자가 나올 예정이에요. 개인적인 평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신규로 나오는 오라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허무의 퍼만의 눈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 사이에다가 확실히 허무의 퍼만의 가운데 있는 눈을 좀 오라에다가 잘 녹여내려고 한 것 같기는 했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어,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사무엘라의 색놀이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좀 아쉽습니다. 좀 많이 아쉽긴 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이제 적어놨는데 오라 아바타들을 정던 C까지도 만약에 나온다고 했었을 때 그걸 다 모으면 추가적인 오라를 보상으로 줄 것 같아요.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 보니까 오라 아바타들은 근데 지금 전부 다 모으시면은 나중에 특별한 혜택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이 A, B, C까지 결국에 영웅 모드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이 세 가지의 영웅 모드가 다 끝날 경우에 그때는 추가적인 오라를 업적 보상 등으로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여인파 관련해서 이제 하이웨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약간 해줬어요. 이제 많이 한 건 아니고 장비 선택권은 걱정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제 넉넉하게 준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막 초돌이나 이런 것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만 파밍하셔도 누구나 다 풀 세트이라고 하죠. 기본적인 풀세트는 다 맞출 수 있게 지원을 넉넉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마부라든가 십삼 강 무기라든가 그런 각종 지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골드나 이런 것도 있고 추가적으로 없었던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돌파에 대한 지원이 저도 기존 영상에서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돌파 지원도 어느 정도 해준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이번에 한 캐릭터를 키우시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하드 안톤까지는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안톤을 한 달만 돌아서는 liberation 무기와 탐식 이 단계까지 정가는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지원이 있다고 하면 이번에 처음 시작해가지고 좀 열심히 즐기시는 분들은 하드 안톤까지도 뭐 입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어떻게 될지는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최소한 안톤까지는 누구나 다 입장을 한 캐릭터만큼은 가능하게 좀 지원을 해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킬룸 패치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현재로서 사전 테스트 서버에서 수정이 다 완료됐다는 걸 확인을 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와베뿐만이 아니라 뭐 미스트리스라든가 일부 캐릭터들이 스킬룬 그리고 심지어 숙련의 룬까지 던전 미적용 버그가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빠르게 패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에는 금일 마고스 입장권과 피로도 육십, 그리고 초월석 입자 열 개, 정예던전 추가 입장권을 주기로 했고요. 추가적으로 천만 골드와 에픽소울은 스무 개인가를 준다고 했는데 이거는 차후에 들어가셔서 인게임 내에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영상을 새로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보실 것 같아요. 어, 이 중에서 마고스 입장권과 정예던전 추가 입장권의 경우에는 완전 생뉴비들은 이용하시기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피로도 물량 육십과 초월석 입자라든가 천만 골드라든가 에픽소울을 주기 때문에 지금 찍먹을 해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일단 들어오셔서 받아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천만 골드가 현금으로 만 원어치의 재화이고요. 그리고 초월석 같은 경우에는 돈 주고도 지금 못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월이라는 게 이 게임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번 시즌에. 그래서 최소한 초월석 입자 열 개만큼은 받아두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사실 여인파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더 하고 싶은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좀 남인파와 스트라이커의 입지가 많이 좁아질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생각보다 난이도도 그렇게 크게 어려워 보이진 않다 보니 어, 이번 기회에 한 번씩 찍먹해보는 것도 진짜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정리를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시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여인파 출시는 이제 아라드 영업사원 채널과 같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